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을 그렇게 강조하는 전통에 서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로마서 일 장의 말씀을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예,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우리 개신교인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가치를 갖습니다. 예, 여러분 아시나요? 종교개혁자들이 종교를 개혁하면서 구교에서 신교로, 카톨릭교회에서 개신교로 이제 나올 때 그때 여러 주장했던 했던 가치들 중에 하나가 바로 믿음입니다. 솔라 피데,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과연 우리가 주장하고 우리가 노래하는 것처럼 믿음으로 살고 있을까요? 우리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그리고 믿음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데 정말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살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스스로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순종이에요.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살고 있지 못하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있을 거예요. 믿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순종의 열매가 있을 것이고요. 믿음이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생각만큼 순종하면서 살아가지 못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 보시면 생각했던 것만큼 믿음으로 살지 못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울 왕이지요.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판단에는 실수가 없었어요. 사울은 정말 좋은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탁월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면서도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겸손했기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선택하셨던 것이지요. 네, 사울 왕은 분명히 이스라엘의 왕으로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사울은 그렇게 훌륭한 왕으로 기억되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자기가 생각했었던 것만큼 그렇게 믿음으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민족과 전투에 나설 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울에게, 전쟁에 나서는 사울에게 가서 승리하게 될 텐데 전리품을 챙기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를 할 텐데 전리품을 챙기지 마라 라고 하는 이 말은요, 전쟁에 나서는 사람들에게 무척 잔인한 그런 명령입니다. 여러분, 고대 시대에 전리품은 승자가 목숨을 걸고 전, 전투에 임한 보상을 받는 거예요. 그건 당연히 주장할 수 있는 권리였습니다. 우리는 보통 전리품 그러면은 약탈을 생각하잖아요. 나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말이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때 당시에 전문 군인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평상시에는 자기 생업에 종사하다가 나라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러면 이제 그 일을 내려놓고 그리고 무기를 들고 나가서 싸우고 전쟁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다시 자기 집으로 생업으로 돌아와서 또 일을 해서 자기 가족을 부양해야만 하는 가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에 임했다고, 전쟁에 나가서 싸웠다고 뭐 나라에서 돈 주나요? 안 줍니다. 왕이 돈 주나요? 안 줍니다. 그때 뭐 그런 돈이며 그런 시스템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자기가 스스로 자기 가족을 부양할 수 있도록 예, 스스로 챙겨야 했습니다. 그게 전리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전리품을 챙기는 것은 전쟁에 참여한 병사가 주장할 수 있는 당연한 권리였고요. 그래서 여러분, 왕과 장군이라 할지라도 병사가 전리품 챙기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거 챙기지 말라고 하면 그 병사의 가족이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전리품을 챙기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이번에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게 되면 승리하게 될 거야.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어. 절대로 전리품을 챙기면 안 돼. 여러분, 전리품을 챙기지 말라고 하는데 그 전투에 나가서 병사들이 싸우고 싶겠습니까? 군 사기가 어떻게 되겠을, 되었을까요? 사기가 땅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야, 싸워서 이겨도 전리품 챙기지 말래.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왜 사울 왕에게 전리품을 챙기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사실 여기에 깊은 뜻이 있더라고요. 사울 왕에게 전리품을 챙기지 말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전리품을 갖겠다는 말씀인 거예요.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거둔 그 전리품은 내 거야. 하나님께서 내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네들 거 아니야. 너네들 챙기면 안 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전리품을 챙기겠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이 전쟁의 승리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에요. 너네들이 피 흘려 싸워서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게 아니라 너네들이 용감하게, 너네들이 헌신적으로 싸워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게 아니야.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한 것은 나야. 그래서 이 전쟁의 승리의 주인공은 내, 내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전리품은 이거 다 내가 챙길 거야. 여러분, 이 말을 이렇게 해석하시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내가 이 전쟁을 반드시 승리하게 할 거야. 그 말씀인 거예요. 전리품을 챙기지 마라. 이 말씀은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그러잖아요. 내가 그들을 벌할 거야 라는 거예요. 내가 싸울 거야. 반드시 이길 거야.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반드시 이길 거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시는 말씀이 전리품을 챙기지 마라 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였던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군에게 큰 승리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전쟁에 승리하고 어떻게 했어요? 전리품을 챙기고 말았어요. 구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타협해 버렸어요. 진멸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있었지만 진멸하지 않고 남기는 전리품을 챙기는 것도 했습니다. 물론 사울 왕은 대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게 아니라 그럴듯한 이유와 핑계를 가지고 전리품을 챙겼어요. 십오 절입니다. 읽어보실까요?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왜 좋은 것들만 남겼다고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쓰려고, 제사 드릴 때 제물로 쓰려고 남긴 거예요. 이렇게 핑계를 대고 변명을 댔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정말 비겁한 핑계에 불과합니다. 사울 왕의 본심은 뭐였느냐? 사울 왕이 왜 전리품을 남겼느냐, 챙겼느냐? 하나님께 정말 제사 드리려고 챙긴 게 아니고요. 이 전쟁의 승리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자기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가 잘 싸워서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울 왕이 뭐를 했어요? 기념비를 세워요. 누구를 위한 기념비요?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워요. 이 전쟁의 승리의 주인공이 누구라는 거예요? 자기라는 거예요. 내가 잘 싸워서 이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전리품은 왜 챙겼다는 거예요? 이거 내가 주장할 당연한 내 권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하지는 못했지요. 그런데 그 마음속엔 이런 생각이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변명하고 핑계대는 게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오해 마십시오. 이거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쓰려고 제물로 쓰려고 이거 챙긴 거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어기려고 한 거 아닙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 생각은 이런 생각이었던 거예요. 내가 잘 싸워서 전쟁에서 승리했는데 그럼 당연히 이거, 이거 내 주장, 내 권리지요. 이 전리품 내가 챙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마음이었던 거예요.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사람이 변하더라고요. 들어갈 때 마음이 나올 때 마음과 다르다고 그러잖아요. 왕이 될 때 사울 왕의 마음과 왕이 된 다음에 사울 왕의 마음이 다르더라고요. 사울 왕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지명하셨을 때에도 끝까지 숨어서 나는 작은 아이라고, 나의 가문은 가장 작은 지파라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의 직분을 감당하느냐고 행구 뒤에 숨어서 있었던 사람이 사울 왕이잖아요. 겸손한 사람이 사울 왕이었잖아요. 그런데 왕이 되고 나니까요, 이렇게 변해버리네요. 전쟁에 나서기 전에 사울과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에 사울이 달라지는 거예요. 전쟁에 나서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는 알겠습니다. 하나님, 승리하게만 해주시면 전리품 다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화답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니까요, 그 전리품이 다 아까워 보이는 거예요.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게 다 내 덕분인 것 같은 거예요. 내가 잘해서. 사람 마음이 그렇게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후회하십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십니다. 이건 참 인간적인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인간적인 표현입니다. 아유, 사울을 왕으로 삼지 말 걸 그랬어. 그렇죠. 왕이 되기 전에는 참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왕으로 세웠는데 왕을 세우고 왕으로 세우고 나니까 이게 내가 생각했었던 것처럼, 내가 기대했던 것처럼 그렇게 일을 하지 않는구나. 괜히 사울을 왕으로 세웠어. 하나님께서 후회하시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 오늘 그 유명한 말씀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무슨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쓴다고 제물로 남겨왔다고 변명을 하십니까? 핑계를 하십니까? 순종하는 것이 백 배는 낫습니다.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사울 왕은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까요? 사울 왕은 왜 그렇게 마음이 변했던 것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그래, 이 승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야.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나라지. 정말 믿었더라면 어떻겠어요? 순종했겠지요. 이 전쟁의 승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순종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전리품을 챙기지 않으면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인 자기를 업신여길 것만 같았겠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인 자신에게 혹시라도 반역을 일으키면 어떻게 하나 두려웠겠지요. 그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이스라엘 군을 지휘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겠지요. 내가 이스라엘의 명실상부한 왕으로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면 전리품을 챙겨야 돼. 전리품 챙기지 말라고 했다가 반역이라도 일어나고 그랬다가 사람들이 나한테 불만이라도 가지면 그러면 어떡해? 여러분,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 생각보다 믿음이 없었던 사람이 사울이구나. 사울은 아마 스스로 생각하기는 자기가 아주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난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어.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니까. 그렇죠. 사울 왕은 자기 자신이 꽤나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보니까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생각만큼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더라는 거예요. 순종하지 못하는 것을 보니까 알겠더라는 거예요. 아, 사울이 이런 사람이었구나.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 믿음의 사람일까요? 아니면 우리는 정말 믿음의 사람, 생각하는 것만큼 믿음의 사람이 아닐까요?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순종이라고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그렇다면 나는 믿음의 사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다면 누구처럼요? 사울 왕처럼 순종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어쩌면 안타깝게도 너무나도 불행하게도 내가 생각보다 믿음의 사람이 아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늘 믿음으로 살, 살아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고 믿음으로 살겠다고 기도했지만 탄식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생각보다 믿음의 사람이 아니로구나. 여러분, 믿음의 증거인 순종을 찾아보십시오. 내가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가.
순종의 대명사 중에 한 사람이 노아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하십니다. 아, 근데 이게요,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이거든요. 비라고 하는 걸 아마 경험해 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노아는. 그런데 뭐 홍수가 나가지고요. 그래가지고 무슨 어, 세상이 지면이 다 물로 덮이고요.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어마어마하게 큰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산에다가요. 이게 가능이나 하겠습니까? 그런데 노아가 순종합니다. 그 방주를 만들어요. 여러분, 그 노아가 만든 방주는 뭐예요? 노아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방주를 짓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런 믿음의 방주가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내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 내가 노아처럼 방주를 짓고 있는가? 아니면 사울처럼 전리품을 챙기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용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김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방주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용서와 섬김의 방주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것이지만 믿음으로 사랑의 방주를 짓고 용서의 방주를 짓고 섬김의 방주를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방주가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순종의 증거를 보시고 네가 과연 믿음의 사람이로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말씀을 듣는 중에 아, 내가 생각보다 믿음의 사람이 못 되었었구나, 내 안에 이런 방주의 이 순종의 증거가 없구나라고 여러분 혹시 깨달아지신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여러분 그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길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고 구체적으로 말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자꾸만 입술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말할 때에, 그럴 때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고요. 그리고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 순종하기 어려울 때에 그때 놀랍게도 믿음으로 순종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시간에 선포하시기를 바래요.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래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전리품을 챙기지 말라 하시면 내가 전리품 챙기지 않겠습니다. 방주를 지으라 하시면 내가 방주를 짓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자 되셔서 생각보다 어, 그래도 내가 생각보다 믿음의 사람이었네. 그렇죠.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못할 줄 알았는데, 순종하지 못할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내가 믿음의 사람이었네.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